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어느 날, 어디선가 거친 숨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한국전력 선수들인데요. 제주로 전지훈련을 떠나온 선수들의 오늘 목표는 천백 고지입니다.
같이 가. 할 수 있어, 홍자. 가자, 가자, 가자.
지난 시즌 사 승 삼십이 패로 시즌을 마친 한국전력. 그만큼 어두운 그림자를 빨리 벗어나기 위해 노력 중인데요.
큰 거 많이 나. 음, 힘내야 돼, 힘내. Go go. 아, 좋다, 좋다.
새 모습으로 탈바꿈하기 위해 한국전력은 먼저 이천십오 년부터 함께한 장병철 코치를 감독으로 선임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 그 배구단을 맡게 된 장병철 감독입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저희 한국전력이 구성원도 많이 바뀌었고 또 문화도 많이 만들어가는 지금 시장인 것 같아요. 시장인 것 같은데 보기에 조금 잘 되면 팬들도 좋아하는 배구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쉽지 않은 상황에서 사령탑의 역할을 맡은 장병철 감독. 그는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있을 수도 있는 선수들에게 가장 먼저 자율과 책임을 강조했는데요.
제가 이끄는 우리 팀 칼라는 일단 가장 큰 거는 자율과 책임. 그래서 일단 출퇴근 시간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선수들 합숙 생활도 다 자율로 맡겼고요. 선수들이 많이 밝아진 것 같아요. 밝아진 것 같고 선수들 스스로 알아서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일까요? 보기만 해도 숨이 턱턱 막히는 고된 훈련이지만 선수들은 자신의 페이스를 조절해가며 낙오자 없이 천백 고지에 다다랐습니다.
다시 여기 안 온다, 나. 여기 진짜 지나가지도 않을 거야. 나 진짜 나, 나 이제 제주도 공포증 생길 것 같아.
선수들 사이로 익숙한 외국인 선수가 보이는데요. 바로 이천구 이천십 시즌부터 세 시즌 동안 V리그 득점왕을 휩쓸었던 가빈입니다. V리그에 돌아오자마자 훈련에 매운맛을 봤는데요.
Really good so far. Everything's been uh, really nice. Everybody's been treating me very well. Uh, a lot of people are happy to see me, so it's been a really nice return for me so far, and I'm very happy to be here.
가빈 선수가 워낙 또 실력도 있는 데다가 또 인성이나 이런 뭐 생활 습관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타의 모범이 되는 선수라서 제가 이 추구하는 지금 자율과 책임에 있어서는 가장 필요한 외국인 선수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기량은 아마 전성기 때만큼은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올 건데 그런 쪽으로 아마 정신적으로나 뭐 또 선수들 이끌어가는데 나이도 있다 보니까 아마 그런 데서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한편 지난 시즌 한국전력의 주장이자 팀 에이스로 활약했던 서재덕이 입대하면서 레프트 포지션은 내부 경쟁 체제에 돌입했는데요. 먼저 서재덕의 뒤를 이어 주장을 맡은 신으뜸의 책임감이 큽니다. 변화된 팀에서 주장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 심기일전하고 있는데요.
감독님이 저희에게 다 맡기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자유하고 책임이 있는데 저희가 저희한테 자유를 주신 만큼 저희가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그 합당한 대가가 돌아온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그리고 최홍석 또한 바뀐 팀 분위기 속에서 공격의 한 축을 든든하게 담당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저희가 올해는 좀 더 작년보다는 확실히 달라진 또 한국전력 팀을 끌고 가기 위해서는 좀 경기를 많이 뛰고 고참들이 더 책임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는 당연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장병철 감독은 신으뜸 최홍석을 비롯해 김인혁, 공재하까지 레프트 포지션에서 네 선수를 모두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그 레프트들이 많이 움직여줘야 그 가빈 선수가 좀 부담이 좀 덜어주기 때문에 그런 부담을 해서 레프트에서 요구를 했고요. 대신 그 요구를 한 만큼 또 레프트 공격수들이 체력 소모가 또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래서 한 시즌에 다 레프트 두 명만 갖고는 소화하기는 게 어려울 생각이 들어서 네 명을 다 기용할 생각입니다.
센터 포지션은 조근호, 정준혁, 박태환과 더불어 지난 시즌 신인 드래프트에서 고교생 신분으로 도전장을 낸 이태호가 포지션을 변경, 총 네 선수가 미들 블로커로 나섭니다.
센터는 사실 우리 팀에 있어서 사실 제일 취약한 부분이긴 한데요. 정준혁 선수 새로 영입을 했고, 그 다음에 조근호 선수 버티고 있고, 그 다음에 박태환 선수, 그 다음에 작년에 드래프트에서 선발된 이태호 선수를 지금 센터로 지금 포지션을 돌렸어요. 워낙 뭐 부족 포지션이다 보니까 센터도 전부 다 기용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지난 시즌 삼성화재에서 십 년 만에 주전 리베로로 활약한 김강녕은 이번 시즌부터 한국전력과 함께하게 됐는데요. 바뀐 환경에 적응하며 새로운 마음으로 팀에 녹아들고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한 단계 더 성장을 하고 자신감이 좀 많아지는 게 제 목표고, 일단 승을 또 많이 채우는 게 이번 시즌의 좀 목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학 시절까지 윙스파이커로 뛰었던 금태용도 포지션을 리베로로 변경해 훈련 중인데요.
저는 이제 처음이고 강령이 형은 한지 좀 오래됐잖아요. 자세나 그런 좀 멘탈 그런 쪽에서 이제 도움을 많이 주십니다.
다양한 변화를 모색한 한국전력은 세터 포지션에서도 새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바로 에프에이 시장에서 한국전력의 부름을 받은 이민욱 선수인데요. 새로운 선수들과 호흡을 맞추는 이민욱과 함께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 신인상의 주인공인 이호건의 주전 경쟁이 이어진다면 선수 개인은 물론이고 팀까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선발은 이민혁 선수가 출발을 하려고 지금 계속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호건 선수는 워낙 또 경험도 있고 작년 시즌에 경험도 있었기 때문에 많이 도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네, 저는 지금 한국전력을 한 시즌 든든하게 이끌 두 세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호건 선수와 이민욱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좀 같은 옷을 차려 입으니까 약간 동료 같은 게 느껴지지 않나요?
아,
네, 저까지.
사양하겠습니다. 사양하겠습니다.
<laughs> 시작부터 이렇게 하면 힘들 텐데 오늘. <laughs> 피로를 풀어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족욕이랑 함께 얘기하는 시간을 좀 마련해 봤거든요.
발 마사지 샵으로 올라길래 발 마사지 해준 줄 알고 발톱 때, 때 빼고 왔는데 족욕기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아, 너무 좋은 거 맞아요? 시원하시죠? 이호건 세터는 세 번째 시즌이잖아요. 어떻게 다가오는지 이번 시즌이 듣고 싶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시즌에는 너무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팀 전체가 뭐 급하고 약간 이런 게 너무 많이 보여서 이번 시즌에는 조금 저부터 이제 여유 있게 해서 이제 팀을 좀 안정적으로 하려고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민욱 선수는 에프에이 엄청난 어떤 기점이 되지 않나요?
저는 좀 더 큰 것 같아요. 전 팀에서 보다 더 기회를 주실 것 같고 연차는 이제 육 년차 들어가는데 그렇게 많이 안 뛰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호건이가 더 선배 같아요. 하는 것도 보고 그러면.
제가 가끔씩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인정한다.
잘 배우고 있어요.
<laughs> 내가 가르쳐주고 있다, 인정한다. 내가 이건 더 낫다, 강하다.
제 어딜 가나 다 듣는 그냥 이쁘다, 공이 이쁘게 올라간다.
어, 내 공이 좀 더 예쁘게 올라간다. 그러면 이번 시즌을 앞두고 이런 플레이를 좀 꾸려나가는 세터가 되겠다.
기복 없이 꾸준히 하는 세터.
조금 완벽하게 틈을 안 보여주는 약간 그런 게 이제 항상 제 생각에 있어요.
진짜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저희가 작년에 좀 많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열심히 노력하고 좋은 결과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가 얼마큼 준비를 했는지 또 그걸 한 번 더 봐주셨으면 좋겠고
팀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게끔 꼭 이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팀 리빌딩을 선언한 첫 해, 과연 한국전력은 지난 아픔을 잊고 장병철 감독과 함께 성공적인 첫 시즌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Cause maybe we're different and we're not scared. 'Cause we don't care.